안녕하세요. 대만사는 아저씨입니다. 이번에는 유백온의 예언, 금릉탑비문, 과거에 이어 현재와 미래 내용을 이어서 계속하겠습니다.
盈虚原有数，盛衰也有无。
차고 빈 것은 원래 정해진 것이 있고 성쇠도 유무가 있다. 찰영은 가득하다는 뜻이고 허는 텅 빈 공입니다. 달도 차면 기운다는 말이 있습니다. 가득 찬 후에 비워지게 되고 번성한 후에 쇠락하게 되니 이는 성주괴멸 우주 운동의 법칙입니다. 모든 생명 물질은 우주의 법칙을 벗어나지 못한다고 해석이 됩니다.
灵山遭浩劫，烈火到浮涛，劫劫劫，仙凡逃不脱。
영산이 검난을 당하고 뜨거운 불 파도에 뒤집힌다. 겁, 겁, 겁이라. 신선이고 일반인이고 다 벗어날 수 없다. 영산이란 전설에 등장하는 신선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여기서는 우리를 포함한 우주의 모든 생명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현재 우주는 전대미문의 대검난을 겪고 있습니다. 온 우주의 생명들은 신선이나 인간이나 할 것 없이 아무도 벗어날 방법이 없다고 해석이 됩니다. 유백온은 나중에 세상에 공개된 또 다른 예언집 소병가에서 우주의 검난에 대해 상세한 묘사를 하였습니다. 이 우주 검난은 인간 세상에서 어떻게 표현될까요? 비문의 구조와 논리로 볼 때 유백온은 이 한바탕 우주 대재난이 인간 세상에서 표현되는 방식을 묘사하였습니다. 이는 대검난 과정을 통하여 세상의 정화가 일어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선과 악의 고음 중에서 악을 선택하거나 악과 같은 진영을 선택한 사람들은 도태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东风吹送草木哀，洪水滔天逐日来。
동풍이 불어 초목이 슬프고 홍수가 하늘에 닿아 해를 쫓아낸다. 동풍이 분다는 말은 중공이 박해 운동 중에 비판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중공은 역사적으로 여러 차례 박해 운동들 중에 비판할 때는 늘 하늘을 덮는 거짓말을 해왔습니다. 여기서는 박해 운동에 쓰는 하늘을 덮는 듯한 거짓 선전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초목은 민중, 일반인들입니다. 동풍이 불어 초목이 슬프다는 말은 중공이 하늘을 덮는 듯한 거짓 선전으로 기만당하는 세상 사람들이 불쌍하다는 뜻입니다. 홍수가 하늘을 닿는데 그 원인은 강과 연못의 범람입니다. 이는 이름에 강택이 들어간 사람이 이번 박해를 일으킨다는 뜻입니다. 비문에서 언급한 박해에 대한 묘사는 당시 중국 공산당 주석 장더민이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 이십일 일으킨 일억 명의 파룬궁 수련생들에 대한 박해였습니다. 그 당시에 중국 공산당의 인원수는 약 오, 육천만 명이었습니다. 파룬궁 수련생들의 수가 중국 공산당의 인원을 훨씬 넘었기 때문에 위협이 돼서 박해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파룬궁 수련생들이 주장하는 당시에 일억 명의 파룬궁 수련생들이 박해를 받았다는 말이 맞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홍수가 해를 쫓아낸다는 말은 홍수는 해를 잠기게 할 수는 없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파룬궁 수련생들에 대한 박해는 결코 성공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중공이 파룬궁 수련생들을 가장 두려워하는 것을 보면 박해가 실패한 것이 맞다고 보여집니다. 이 박해로 인하여 진정으로 피해를 입은 사람들은 파룬궁 수련생들이 아니라 일반인들이라는 말입니다. 즉 동풍이 불어 초목을 슬프게 한다입니다.
六根未净随波去，正果能修往天台。
육근이 깨끗하지 않으면 파도를 따라가고 정과를 수련하면 천당으로 갈 수 있다. 마음이 선하지 않으면 대심판의 검난 중에 도태될 것이고 견정하게 착한 심성을 수련할 수 있는 사람은 다시 천국으로 돌아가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二四八三七九，
이, 사, 팔, 삼, 칠, 구. 이것은 사건이 발생하는 시간입니다. 비문의 앞뒤 문장을 보면 가장 합리적인 두 개의 해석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해석은 위에서 말한 대검난이 제일 단계로 인간 세상에 발생하는 시간과 끝나는 시간입니다. 이 더하기 사는 육이 되고 이사팔은 음력 유월 팔일입니다. 어느 해 음력 유월 팔일에 앞에서 말한 박해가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짱더민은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 이십일에 파룬궁 박해를 시작했습니다. 음력으로 유월 팔일입니다. 삼 더하기 칠은 십이 되고 삼칠구는 미래의 어느 해 음력 시월 구일입니다. 이날 박해 운동이 끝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는 이사팔에는 육이었고 삼칠구에는 오가 없는데 이는 비문에서 예언한 대심판 발생일을 가리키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장래 어느 해의 음력 유월 오일에 일어날 일인 것입니다.
祸缘种已久。
화근은 이미 오래전에 심어놓았다. 원인이 있으면 반드시 결과가 있습니다. 미래에 발생할 대재난은 이미 심어놓았다는 의미입니다.
明三明十明三七，锦绣河山换一色。
민삼, 민십, 민삼칠 비단으로 강산을 수놓아 색을 바꾼다. 민은 중공 정권의 국호 같은 것입니다. 중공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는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 이십일 파룬궁 박해가 일어난 후 삼 년 만에 장더민은 주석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그 뒤에 후진타오가 십 년 동안 주석을 하고 마지막 세 번째로 시진핑이 주석을 칠 년간 한다고 해석됩니다. 시진핑이 중공의 국가주석에 당선된 시기가 이천십삼 년 삼월입니다. 칠 년을 넘지 않는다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전까지입니다. 비단으로 강산을 수놓아 색을 바꾼다는 것은 중공이 해체되고 새로운 정권이 들어선다고 해석이 됩니다.
马不点头石沉底。
말이 고개를 끄덕이지 않고 돌이 깊이 가라앉는다. 마는 말띠에 속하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이는 후진타오입니다. 말이 고개를 끄덕이지 않는다는 것은 후진타오가 정권을 잡은 기간에 장더민의 상황 정치로 인하여 아무 방법이 없다고 해석이 됩니다. 후진타오는 파룬궁 박해를 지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당시에 실질적인 권한이 없었기 때문에 박해를 중지할 수 없었습니다. 돌은 초석을 의미하는데 중공이 사회주의 체제를 비유합니다. 그러므로 돌이 깊이 가라앉는다는 것은 중공의 사회주의 체제가 붕괴할 것으로 해석됩니다.
红花开尽百花开。
붉은 꽃이 다하면 흰 꽃이 핀다. 중공 정권의 멸망을 비유한 것입니다. 흰 꽃이 핀다는 것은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중공 정권은 성에 백자가 있는 사람까지 유지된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시진핑의 성에 백자가 들어있습니다. 두 번째는 중공의 새로운 정권의 주요 표지가 백색을 기본색으로 함을 가리키는 것이라고 해석됩니다.
紫金山上美人来。
자금성 위에 미인이 온다. 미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하나는 미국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예술과 관련된 사람입니다. 중공이 해체된 후에 미국에서 온 예술가들이 신중국으로 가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一灾换一灾，一害换一害。
재난 하나가 다른 재난으로 바뀌고 하나의 위험이 다른 위험으로 바뀐다. 선과 악에는 보응이 따른다는 것은 불변의 이치입니다. 사람을 해치고 나쁜 사람을 도운 자와 조직들이 마침내 보응을 받는다고 해석됩니다. 그럼 누가 보응을 받으며 어떻게 받을까요? 뒤에 구절을 보시겠습니다.
十九家人五五岁，地灵人杰产新规。
일구가인 오오세 지령인걸 산신귀. 일구는 이십에서 하나를 뺀 것입니다. 이와 십을 합하면 왕이 됩니다. 거기서 일을 빼면 간이 됩니다. 여기에 인을 더하면 평이 됩니다. 오오는 두 번의 임기 기간을 가리키는데 한 번의 임기가 오 년입니다. 지령인걸은 중국 공산당이 해체된 후에 중국과 중국 사람을 가리킨 것입니다. 여기서 산은 민선으로 생기는 것입니다. 귀는 새로운 집권자를 가리킵니다. 전체적 의미는 중공은 해체되고 중국의 사회주의 체제가 민주체제로 바뀌면서 새로운 집권자를 국민이 선출한다고 해석이 됩니다. 새로운 집권자의 이름에 형자가 들어간다고 해석됩니다.
英雄拔尽石中毛，血流彪悍万人号。
영웅은 바위의 털을 모두 뽑으며 표관에 만인의 피가 흐른다. 영웅은 새로운 집권자입니다. 석은 중공체제를 가리킵니다. 모는 중국 공산당 잔당을 비유합니다. 새로운 집권자는 중공체제에 남은 잔당들을 철저하게 제거한다는 의미입니다. 표관은 중국 공산당 도당들을 말합니다. 중공은 역대로 자기를 모범 선진분자로 불렀습니다. 중공의 도당들은 만 명에 상응하는 엄청난 피를 부르는 청산을 당한다고 해석이 됩니다.
头生角，眼生光，庶民不用慌。
머리에 뿔이 나고 눈에 빛이 나는데 서민들은 놀랄 필요 없다. 머리에 뿔이 나고 눈에 빛이 나는 것은 용의 위엄을 말합니다. 새로운 집권자가 중국 공산당을 청산하는 기간에는 용의 위엄과 능력을 부여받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는 다만 하늘의 뜻에 따라 그 사명을 완수할 뿐이니 백성들은 놀랄 필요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앞에 언급한 화의 근원은 이미 오래전에 심어 놓았다는 것은 우주의 대검란이 인간 세상에 표현되는 첫 단계를 말합니다. 짱더민이 발동한 중공의 박해운동으로 모든 세인들을 고음하는 단계이며 이때가 되면 중공이 멸망함에 따라 박해는 이미 끝납니다.
박해한 사람이나 박해를 받은 사람이나 일반인들을 포함한 모든 세인들은 이미 공평하게 자신의 미래를 선택할 기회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주의 대검란이 인간 세상에서 표현되는 제이 단계가 도래하면 전대미문의 대재난이 전 세계에 닥칠 것이라고 해석됩니다.
国运兴隆时日到。
구구는 다시 흥할 때가 온다. 구구는 다시 흥할 때가 온다는 말은 하늘이 전 세계에 커다란 변화와 대재난을 내린다는 것을 말합니다. 사실 역사상 거의 모든 예언들은 인류에게 한바탕의 회멸과 대재난을 겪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에 세인들을 위험에서 구할 구세주를 예언하였습니다. 이 대재난의 표현을 가장 섬세하게 설명한 예언은 중국 역사상 광범위하게 전해지고 있는 오공경과 도가의 태상동 연신주경과 서양의 요한계시록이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들 세 개의 예언에서 묘사한 대재난이 아주 흡사하다는 것입니다. 몇 년간 지속되는 대재난 중에 전 세계는 전란, 기근, 홍수, 화재 또는 역병이 범람할 것입니다. 신은 각종 재난으로 신을 믿지 않는 자와 죄업을 지은 자들을 징벌할 뿐입니다. 오로지 신을 믿는 사람들과 선량한 사람들은 구세주가 나와서 구원한다는 것입니다. 오공경에서 기술한 것은 오공보살의 말입니다. 태상동연 신주경이 기술한 것은 태상도군의 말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기술한 것은 서양신의 말입니다. 이 세 개의 예언들은 각각의 불 또 신이 남긴 말입니다. 다시 말해 모든 신들이 세상 사람들을 위해 남겨준 예언들입니다. 여기서 그 내용들은 너무나 일치합니다.
四时下种太平粮。
사시에 곡식을 심고 태평하게 거둔다. 사시에 곡식을 심고 태평하게 거둔다의 사시는 토끼해의 묘년을 가리킵니다. 태평은 재난이 끝남을 말합니다. 다년간 지속된 세계적인 대재난은 이천이십삼 년 묘년이 되어야 조용해진다는 의미입니다.
一气杀人千千万，大洋残暴过才良。
한 기운이 천천만을 죽이고 대양은 잔악하기가 이리 승냥이보다 더욱 심하다. 흉맹하고 두려운 큰 돌림병이 내려와 수많은 사람들이 사망합니다. 기는 공기로 전염되는 병을 말합니다. 예언에서는 대역병은 총 세 차례에 걸쳐서 일어납니다. 첫 번째는 이천삼 년 양띠해에 일어난 사스 바이러스입니다. 두 번째는 이천십구 년 말에 발생한 코로나 십구입니다.
세 번째는 이천이십 년 말에 예언되어 있는 가장 강력한 중공 바이러스가 전 세계를 덮칠 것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轻气动山芋，一线铁难当。
가벼운 기운이 산악을 움직이고 하나의 철선도 감당하기 어렵다. 경기는 슈퍼 중공 바이러스가 공기를 통해서 전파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는 너무나 무서운 일이며 하늘과 땅을 덮치고 경천동지할 것입니다. 어떠한 방법과 예방도 소용이 없다고 해석이 됩니다.
人逢猛虎难回避，有福之人住山庄。
맹호를 만나면 피하기 어렵고 복이 있는 사람은 산장에 머문다. 봉은 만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맹호는 기세가 흉맹한 호랑이를 가리키는 것으로 슈퍼 중공 바이러스를 이야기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난 회피는 겁난을 피하기 힘들다는 뜻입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산장에 머문다는 의미는 산장은 맹호의 습격을 받지 않는 안전한 곳입니다. 이는 중공과 같은 악을 거부하면 슈퍼 중공 바이러스로부터 대검난을 벗어날 수도 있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繁华市变汪洋，高楼阁变泥缸。
번화한 도시가 넓은 바다로 변하고 높은 누각이 진흙더미로 변한다.
父母死难埋葬，爹娘死儿孙扛。
부모가 죽어도 매장하기 어렵고 아비 어미가 죽어 아들 손자가 메고 간다.
万物同遭劫，从夷亦遭殃。
만물이 다같이 겁난을 당하니 개미까지도 다 재앙을 당한다.
幸得大木两条支大厦，鸟飞羊走返家帮。
행운이 있어 두 개의 큰 나무를 얻으면 건물을 지탱한다. 새가 날고 양이 달리며 집으로 돌아간다. 대목 양조에 대한 합리적인 해석은 세상을 구원할 성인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며 그의 성명과 사주에 목이 들어가 있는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라 해석됩니다. 건물을 지탱한다는 말은 모든 사람들은 이번 대재난이 지난 후에 구도받는 것을 말합니다. 대재난 중에 살아남는다면 성인이 세상에 나왔을 때 사람들은 구도받을 수 있게 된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새가 나는 것은 생기 발랄함이 다시 나타남을 말합니다.
양은 대양, 즉 역병을 가리킵니다. 이 말은 대역병은 사라지고 다시 생기를 찾는다는 의미입니다. 집으로 돌아간다는 말은 세상을 구원할 성인이 고향으로 되돌아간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뒷문장의 뜻은 성인은 고향으로 돌아가고 대역병은 사라지고 다시 생기를 되찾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能逢木兔方为寿，泽积群生乐且康。
목토끼를 만날 수 있으면 오래 살고 택지군생 낙차강이다. 목토는 십여 년에 출생한 사람을 가리키며 그의 성중에 목자가 있음을 은유합니다. 수는 장수를 뜻하며 평안히 대재난을 지나갈 수 있음을 비유한 것입니다. 이 문장의 전체 뜻은 성인은 십여 년 목토해에 출생한 분으로 그의 성에는 목자가 들어있으며 이 분을 만난 사람들은 장수와 즐거움과 건강을 얻게 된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有人识得其中意，富贵荣华百世昌。
그 뜻을 아는 사람이 있으며 부귀영화는 백세 동안 번성한다. 비문의 뜻을 명확히 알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이번 대재난을 평안히 지나갈 수 있으며 오랫동안 부귀하게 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금릉탑비문의 내용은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 인류 역사는 이미 새로운 세상을 향해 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중국어 속담 한마디 공유하겠습니다. 없다고 믿지 않는 것보다 있다고 믿는 게 낫다는 말이 있습니다. 믿어서 절대 손해볼 것이 없다는 말입니다. 냉정히 생각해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주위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